7월 2일 네티즌들은 최우수 가수상 후보에 대한 뜨거운 투표를 진행했다. 후보에는 박지현, 손태진, 황영웅 세 사람이 이름을 올렸다. 개개인마다 독특한 개성과 실력을 갖고 있어 팬들의 관심과 애정을 받고 있다. 맑고 감성적인 보이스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박지현. 그의 음악의 음표 하나하나에 담긴 평온함과 세련미는 듣는 이에게 강한 인상을 줄 뿐만 아니라 편안함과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박지현의 목소리는 고음부터 저음까지 자신만의 개성을 잃지 않으면서 진실되고 깊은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숨은 보석으로 꼽힌다. 그가 연주할 때마다 기술과 감정의 조화는 항상 기억에 남는 연주를 만들어냅니다. 시크한 스타일과 완벽한 가창력을 갖춘 손태진 역시 눈에 띈다. 그는 관객들에게 예술 작품 같은 퍼포먼스를 선사하며 매혹적인 목소리를 갖고 있다. 손태진의 무대 하나하나가 완벽하게 구성돼 깊고 감성적인 음악적 공간을 만들어낸다. 그의 음악은 매력을 느낄 뿐만 아니라 영감을 주어 듣는 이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매력적인 저음과 강렬한 감정 표현 능력을 갖춘 황영웅 역시 좋은 후보이다. 파워풀한 보이스와 섬세한 표현력이 어우러져 정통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이어가고 있다. 황영웅은 매 무대마다 열정과 열정을 보여 팬들에게 강렬한 감동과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세 가수의 경쟁은 단순히 가창력 대결에 그치지 않고 감성과 예능의 대결이기도 하다. 순수함과 솔직한 감성을 지닌 박지현, 우아함과 품격을 지닌 손태진, 그리고 애교와 강렬한 감성을 지닌 황영웅이 모두 짜릿하고 짜릿한 레이스를 만들어낸다. 현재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를 관심있게 지켜보고 투표를 통해 응원하고 있다. 7월 베스트싱어 선발대회는 아티스트들이 자신의 끼를 마음껏 뽐낼 수 있는 기회일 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멋진 퍼포먼스를 감상하고 트로트 음악의 다양성과 깊이를 느낄 수 있는 기회이다. 투표 결과는 조만간 공개될 예정이며 이는 음악을 사랑하는 커뮤니티의 설렘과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누가 우승하든 이번 대회에 박지현, 손태진, 황영웅이 참가한 것은 한국 트로트 음악이 훌륭한 공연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현대 음악 문화 생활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음을 입증한다. 올해 7월에는 누가 최우수 가수상을 받을지 지켜보자. 결과에 관계없이 이 세 가수의 헌신과 재능은 진정으로 트로트 음악계를 빛냈습니다.